We all know quite a number of people who have everything that it would take to be happy, and they are not happy because they want something else or they want more of the same. And we all know people who have lots of misfortune and they are deeply happy. They radiate happiness. Why?
자, 일 조 앞으로.
Because they're grateful.
자, 일 조 바꿔서 앞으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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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 일 조야, 일 조. 일 조 먼저 그만 열어, 그만. 자, 이거 하나씩 집어. 어제 해봤죠? 네.
아, 해주는 게 아니라? 응. 알겠습니다.
이 조, 삼 조, 사 조, 사 번. 한 일렬로. 자, 이 조, 삼 조, 사 조 주세요. 자, 이 조. 네 명이야? 대물이 없어, 여기는.
대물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면.
이 조, 네 개.
화이팅!
끼리, 끼리.
화이팅! 이조 화이팅! 이조 화이팅!
자, 삼 조 우리 강 선생님 특별히 바쁘신 와중에도 오 년차 백수 선생님이 단장해 주시겠습니다.
물고기가 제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게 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이름이 뭐예요?
저요, 원종민입니다.
종민 씨.
예.
손잡고 가.
어, 즐겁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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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일로 돌아다니는 이런, 이런 아름다운 장면. 야, 괜찮아?
너무 이기적이야.
야, 조심해.
어, 좋아, 좋아.
납 한번 봐줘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전통견지협회의 학교장을 맡고 있는 조상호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되셨죠?
예. 예, 오늘은 이제 저희 경기대학교 한국 전통 낚시 수업이 이제 진행 중이고요. 약 사십 명의 학생들이 교수님과 함께 이박 삼 일 과정으로 전통 낚시 수업에 대한 기법이라든가 또 유래라든가 예, 전통 낚시에 대한 그 또 재미와 묘미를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그 견지 수업이 이루어지는 이곳은 과연 어딜까요?
예. 여기는 이제 영월 김삿갓면이고요. 예, 영월군에서 굉장히 이제 상류 쪽에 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일단은 굉장히 깨끗하고 또 수심이 고르고 또 뭐 큰 고기는 아니지만은 그 작은 고기를 통해서 우리가 낚시에 대한 소중함이라든가 또 자연 생태, 또 물고기에 대한 귀함을 또 느끼, 몸소 낚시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장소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오늘 지금 이렇게 수업을 하러 오셨는데 오늘 좀 아쉬웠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그 우중 때문에 그러니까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안전입니다. 그래서 사전에 수심이라든가 수량을 체크를 했고요. 각 조별로 그 전문 강사님이 그 안전과 낚시 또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끝날 때까지 안전에 유의하고 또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조 파이팅해. 어, 가버려. 자, 이게 갈견이라고, 어, 이건 피라미래. 옥동자의 빨간 난간 피라미. 이렇게 크네? 이렇게 큰 걸 잡았어. 이야.
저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뒤로 잠깐 돌려줄 수 있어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들고 있어. 기분이 어때? 뭐 잡은 거예요, 선생님?
갈견이요.
나이스! 오, 진짜 커요, 아까보다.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멘트 사부님이 계시네요. 여기 보여주세요, 카메라 쪽으로. 와, 뭐 잡은 거예요?
발견입니다, 여기는.
갈겨니 얼굴로 한번 크게 해주세요. 되게 크다. 소감이 어때요?
네?
소감이 어때요?
아, 좋습니다.
갈겨니 처음 잡아봤어요?
네, 처음 잡아봤어요.
뭐 손맛이 어때요?
좋아요.
뭐 이렇게 떨림이 있어요?
네.
<laughs> 멘트 연습하셔야 되겠네요.
네?
<laughs> 멘트 연습.
네.
어, 또 왔어요? 네. 오, 이번엔 여기가 잘 나오네. 잡혔어요? 여기요. 뭐 잡았다고요?
불거지.
피라미 수컷. 여자친구 손 견지 때 오늘 그 느낌이 있었어요?
네, 다 있었습니다. 손이 바르르 떨립니다.
<laughs> 기분 어때요?
너무 좋아요.
오, 그래도 모아놓으니까 꽤 되네요.
그럼요.
<laughs> 어, 갈겨니들 팔딱팔딱 힘도 좋네. 지금 대략 한 얼마 정도 잡았어요, 프로님?
지금 아니 이건 이제 제가 잡은 건 아닌데 여러 사람 이제 저도 포함되고 저희 조가 잡은 건 이제 모아놓은 거죠.
네. 모아놓은 게 한 얼마 정도 돼요?
지금 한 스무 마리 정도 돼 보이네요.
음, 이 정도면 뭐 튀김 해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갈겨니 튀김이 일미죠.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강원도 계곡의 물 수온 그대로거든요.
네.
굉장히 차요.
음.
그래서 아마 추울 거예요. 저 사람들 지금 학생들 굉장히 추울 텐데도 춥단 말 한마디 안 하고 지금 낚시 재미 빠져가지고 저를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아까 한 친구는 잡았는데 놓치고 엄청 아쉬워하더라고.
<laughs> 또 그런, 그런 또 재미가 있어야죠.
음.
놓치는 맛도 있어야 낚시라는 건 재미죠. 누가 놓친 건데? 딱 표정이니까 니다.
너, 어, 이 가까이 왔어.
<laughs>
아, 굉장히 속상했습니다.
속상했어?
근데 물고기가 살고 싶어 해서 놓아줬습니다.
어, 잘했어.
자연 릴리즈.
예.
와!
선생님, 갈겨니는 진짜 잘 나오나 봐요.
거기 원래 갈겨니 밭이에요.
그 견지 낚시는 이 자연 경관과 그런 거를 즐기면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고기와 크기와 상관없이 저는 충분히 손맛을 느꼈기에 예, 오늘 수업이 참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석이네요, 선생님.
예.
<laughs>
제일 멋진 말을 해줬네.
그렇죠.
오오오 와우!
와!
뭐야 뭐야? 오오오 와우!
와!
뭐야 뭐야?
상어, 상어, 상어.
그 아까 방생한 거에 제일 그 보답이야 보답.
오!
방생에 대한 보답.
진짜 견지대가 팔팔팔 흔들리는 게 잡혔어.
방어. 줄을 보여줘. 한번 딱 올려갖고 쭉 위로 올려서 그냥 잡 손으로 잡지 말고 줄만 올려 줄만.
어.
그, 쭉 손, 손 잡고.
손, 손을 치워줘야지 고기가 보이지.
아, 크다.
어, 이쁘네.
이쁘다. 제대로 갈겨니 찍네.
아까 놓친 것 같은데?
그거, 그보다 작아. 아까 놓친 게 더 커.
처음부터 다시. 오케이. 자, 어느 정도 풀어준 다음에.
뭐 좀 나왔어요, 선생님 여기서?
네, 갈겨니하고 피라미가 좀 나옵니다.
음. 오늘 이 상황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좀 뭐 비도 오고 날씨도 춥고 이래가지고 조금 조황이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고기가 잡히는 게 조금 덜한 편이죠.
음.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는 일급수에 해당되고, 그래서 일급수에서 사는 갈겨니 조금 있으면 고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음. 음. <laughs>
어느 정도 풀어졌을 때 저기 보이죠? 보여? 찌가 보여? 음. 이 정도에서부터 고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챔질을 하면 되겠죠?
아니 물, 무는데 안 잡혀.
네. 무는 게 느껴져요?
네.
어. 물면 어떤 느낌이 나요? 뭐 그걸 뭐 말로 설명해 줄 수 있나?
그냥 이게 이게 토독 흔들려요. 토독.
응?
네, 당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토독 흔들려요.
응. 토독토독 온다고?
네.
원래 레저 스포츠학과 전공인데 저희 학교는 이게 전공 수업을 다른 학과에서 교양 수업으로 들을 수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재밌, 그러니까 수업 자체가 재밌으니까 다른 과에서도 그리고 체육 대학 내에서 다른 학과에서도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그 재밌다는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수업을 듣는 거잖아요.
네, 근데 수업 보통 강의 자, 자, 자체가 다 이론 수업이고 책 가지고 강의실 안에서 앉아서 하는 건데 이런 거는 직접 돌아다니면서 체험하면서 수업할 수 있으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뭐 재밌어요? 진짜? 직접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그냥 뭔가 신기해요.
응.
그렇게 이 낚시가 낚싯대가 솔직히 좀 왜소하잖아요. 다른 낚시에 비해서.
그쵸.
근데 막 어제 보니까 큰 물고기도 잡히고 이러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요. 그럼 오늘 목표 어떻게 될까요? 오늘 목표 다섯 마리?
한 다섯 마리 잡고 싶네요. 네. 지금도 물었는데 또 놓쳤어요.
아, 진짜?
아, 이거 물었는데 진짜로.
좀 기다려야겠네.
혼자서 고기도 잘 빼네? 아까 못 뺐잖아요. 뭐 잡았다고요?
불거지.
피라미 수컷!
와, 이거 안 물죠?
안 물어.
그럼 어떡해.
형님이 주신 건데?
목숨 걸고 뺐습니다.
그거 내 거예요. 약간 이거, 이거, 낚시. 그 다음에 이렇게 툭 들여도 돼요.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뿌옇게 우러나야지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홍재 씨 지금 이렇게 뿌리는 게 뭐예요?
이게 깻묵이라는 건데 깨를 깨 찌꺼기를 이거를 뭉친 거라고 하는데, 네, 이게 깨 찌꺼기래요.
음, 그게 이제 밑밥, 떡밥, 뭐 붕어낚시에서 떡밥 그렇게 하듯이?
예, 예, 고기 고기를 모이게 하는 거래요.
음. 지금 몇 마리 잡았어요?
지금 저 한 마리요.
어, 견지낚시 해보니까 어때요?
어, 생각보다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어, 그러니까 일단 낚시하면은 밖에서 하는 낚시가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물 안에 들어와서 직접 제가 뿌리고 띄우면서 하는 게 되게 좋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줄 잘못 감아가지고 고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얘기해 주세요. 왜 잘, 잘못 갈았, 뭐 이렇게 잘못 갈렸는지 뭐 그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
예. 아, 이게
응.
네.
줄을
네.
거꾸로 감았어요. 시계 방향으로 감아야 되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 그, 그러면 또 제가 다시 처음부터 하면은
어디서 아, 이게 좀 풀다 보면 어디선가 꼬인 꼬임 됐어.
뭐든지 성급하면은 될 일도 안 된다고 저희 아버지께 배웠기 때문에.
음, 선생님이 얘기해 주잖아.
이게 풀다 보니까 제대로, 제대로 된 지점 나왔거든요.
네. 네네네.
여기서부터 다시 감으시고 그리고 이제 한 미끼인지 확인해 보시고 다시 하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음. 수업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예.
학생들 뭐 잘 따라오겠나요?
어, 뭐 잘 따라오고 있고 생각보다 저는 오늘 여기 와서 꽝 칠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뭐 잘 잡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음. 꽝 칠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혹시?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예상 못하지, 예상치 못하게 비도 많이 오고 수온이 너무 차요.
음. 음.
그래가지고 물고기 활성도가 굉장히 떨어져가지고 꽝을 칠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거의 잡은 걸 보면은 피레미하고 갈겨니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근데 포인트가 원래 피레미와 갈겨니가 굉장히 잘 잡히는 장소거든요.
음. 음.
근데 예, 대부분 피레미와 갈겨니 잡았습니다.
음. 그 아침에 아침 먹으면서 얘기 들었을 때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졸업하신 어, 여기 어떻게 수업으로 참여하게 됐는지 선생님으로 참여하게 됐는지 한번 배경을 얘기해 주시면은.
아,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원래 대학교 다닐 때 낚시에 관심이 많았어요.
음.
그리고 마침 학교에 견지 낚시 수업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수업을 참석하게 됐고요. 거기를 이제 낚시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매력에 빠져가지고 그 뒤로 이제 동호회 다니면서 열심히 하고 협회하고도 계속 교류하면서 수업 있을 때 와가지고 이제 교수님들 인사드리고 이렇게 낚시 수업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떤 게 가장 매력 있었어요? 이 수업의 자체가.
수업 자체가 그러니까 대학교 수업이라고 하면은 보통 강의실에서 이론 수업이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뭐 그런 건데 이 낚시 수업은 뭐 강의실에서 뭐 이론 수업도 하지만 이렇게 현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자연을 즐기면서 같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음. 음. 그러면은 당연히 에이플을 받았겠네요.
아, 뭐 저는 뭐 <laughs> 당연히 에이플이죠. <laughs>
음.
근데 안 잡혀가지고 계속 네 마리 꼈는데
내 말에 꼈는데.
안 잡혀가지고.
빈통이네요.
어? 가는 건
아, 또 회장님! 철수하자는데요? 철수!
어우,
그 줄 다 감으세요.
네.
야, 이거.
줄 다 감아가지고 그 바늘에다 고무줄 이렇게 처음에 있던 것처럼 우선 먼저 하세요.
아, 같은 과 학생들이에요?
네네.
어, 친구들인가 보네.
네, 저희 셋이 친구예요.
음.
깔끔하게 마무리샷.
어? 오, 오늘의 엔딩샷이네요. 자, 네. 오늘 말, 멘트도 한번 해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어?
오늘의 마무리샷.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한국민속전통견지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는 조성욱입니다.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많은, 많은 부분이 불편했어요. 특히 초봄에 비가 오면 또 물고기들이 활성도도 떨어지고, 어, 그래서 뭐 나름 열심히 했는데 간신히 손맛만 보는 정도? 근데 학생들로서는 아마 흡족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궂은 봄 날씨에 어, 특히 캐치미티비 촬영팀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 추운 날 물속에까지 같이 들어와서. 하지만 여러분들과 저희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결국은 건전한 전통 낚시 문화를 창달하는데 어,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캐치미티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저희들은 비록 작은 일을 어, 보람을 갖고 있지만 이, 이러한 일들이 언젠가는 큰 열매로 맺으리라는 그런 소망이 있거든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전통 견지협회도 사랑해 주시고 캐치미티비도 사랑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요. 와!
상어, 상어, 상어.
그거 아까 방생한 거에 제일.
크다.